다음 조건을 모두 만족시키는 자연수 x의 값을 구하시오. 조건은 세 개입니다. 먼저 첫 번째, x는 삼과 오의 공배수입니다. 라고 그랬어요. 우리 두 자연수의 공배수는 두 자연수의 최소 공배수의 배수와 같죠. 그러면 삼하고 오는 어때요? 공약수가 일뿐이기 때문에 바로 그 두 수를 곱한 게 최소 공배수예요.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아, x가 십오의 배수구나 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어요. 그 다음에 나. 자, x는 삼십과 이백십의 공약수이다 라고 그랬어요. 두 자연수의 공약수는 두 자연수의 최대 공약수의 약수와 같겠죠. 그럼 이것도요. 삼십하고 이백십, 우리 친구들이 열심히 소인수 분해를 해서 최대 공약수를 구할 수 있지만 선생님이 좀 팁을 주자면 삼십의 일곱 배가 이백십입니다. 이처럼 서로 약수와 배수 관계에서는 바로 작은 쪽이 두 수의 최대 공약수, 큰 쪽이 두 수의 최소 공배수가 나와요. 자, 따라서 여기에서는 삼십이 두 수의 최대 공약수가 되겠고 삼십의 이제 약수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세 번째 x의 약수의 개수는 여덟 개이다. 그러니까 이제 팔이다 라고 그랬기 때문에 지금 일단 가와 나 조건을 동시에 만족하는 수를 한번 찾아볼게요. 자, 십오의 배수는 한 배, 십오부터 시작해서 두 배, 세 배, 네 배 이렇게 쭉쭉쭉쭉 구할 수가 있겠죠. 그 다음에 이제 삼십의 약수는 자, 두 수의 곱이 삼십이 되는 걸 찾아보면 일 곱하기 삼십, 그 다음에 이 곱하기 십오, 그 다음 삼 곱하기 십, 오 곱하기 육까지 어, 굉장히 많이 찾을 수 있어요. 그러면 가조건과 나조건을 동시에 만족하는 수 찾았나요? 자, 바로 십오, 삼십, 십오, 삼십. 그죠? 그래서 x가 될 수 있는 후보는 십오하고 이제 삼십이 되는 걸 알 수가 있어요. 그럼 이제 십오의 약수의 개수를 한번 알아볼게요. 자, 십오의 약수는 일 곱하기 십오, 삼 곱하기 오. 어때요? 네 개뿐이죠. 그래서 약수의 개수는 사입니다. 아, 그러면 다 조건에 맞지 않아요. 우리가 삼십의 약수 같은 경우에는 아까 나에서 구해봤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맞죠? 아, 그래서 세 가지 조건을 모두 만족하는 x의 값 바로 이제 삼십이 되겠습니다.